돼요?
야외가 그 사람이 갈 수 있을 정도.
예. 그러네.
이거.
캐노피식으로.
피해드리게.
예. 괜찮네. 부러진 데 없네.
15,000.
자, 15,000 2만 갑니다. 2만. 자, 2만, 2만, 3만. 자, 3만, 2만 5천. 자, 2만 5천 두 분 3만. 자, 3만 두 분 4만. 자, 4만 3만 5천. 자, 3만 5천. 이거 싸지는 않아요. 3만 5천. 자, 일단은 3만 두 분. 자, 빨리 3만 하실 분. 자, 3만. 자, 3만 낙찰. 자, 요거는 2마력짜리 같고요. 요 피스는 잘 빠져요. 피스만 끼시면 되고. 자, 요거는 그냥 간단하게 집에서 사용하실 분. 자, 아주 생기네요. 잘생기네. 자, 1마력짜리 만 출발할게요. 만. 그냥 간단하게 집에서 쓰실 분 만, 2만. 자, 2만. 자, 2만, 2만 5천. 2만 5천, 2만 낙찰. 아, 그냥 본인으로 다 쓰시라 그래요. 저 뒤에 사장님 2만 낙찰. 아, 해먹. 저 뒤에 팔아놓은 데 보시고. 자, 이거 제가 안 뜯을게요. 해먹 요대로. 다이. 그 다음에 안에 해먹 들어있을 거고. 자, 출발을 가볼게요. 3만 출발. 자, 해먹 싸지는 않아요. 자, 3만. 자, 3만. 자, 3만, 4만. 자, 4만. 자, 미사용. 기본이 해먹 같은 거 아시잖아요, 여러분. 요거 한 7, 8만 원 넘어요. 자, 그래도 경매니까. 자, 3만 5천. 자, 3만 5천. 자, 3만 최소. 자, 3만 낙찰. 야, 이거 잘하면은 은일 수도 있겠다. 자, 마우스피스 다 있고요. 안타깝게 요거 하나 빠졌다. 걸러주는 거. 요거 하나 손봐야 되겠다. 간단하게. 기름칠하면 되니까. 자, 갑니다. 자, 출발.
나는 보이자.
어디? 아, 이거 두 개라고?
이거는 이건 따로 뭐
아. 자, 이거 얘도 마우스피스 다 있어요. 자, 두 점 같이 갈게요. 제가 요거를 이렇게 잡는 이유가 신주라 요게 색깔이 변해버려요. 땀이 차버리면. 자, 두 점 5만 출발할게요. 5만. 자, 7만, 9만 갑니다. 9만. 자, 9만. 자, 9만. 자, 이거는 호가 막 꺾어봐 필요 없잖아. 꺾어봐.
자, 7만, 8만. 8만 두 분, 9만. 자, 9만 두 분, 10만. 두 개니까 10만, 11만. 자, 11만, 11만, 10만. 자, 10만 월급 사장님 낙찰. 자, 서큐레이터. 이것도 드리세요. 요거 빠뜨렸다 내가 손에 잡으면서. 그거 10,000원 더 받고 드려. 원래 그러는 거야. 자, 서큐레이터. 요거는 이렇게 180도가 되는 거고요. 자, 출발만. 자, 만. 비가 오니까 안 돼. 아까 비가 나와야 되는데. 자, 요거 여러분 기본이 새 거는 경매장에서는 3만원씩 팔아요, 이거. 자, 만 하실 분. 자, 만. 어떻게 할래? 바짝 할래? 꺾어서 할래? 자, 5천 하실 분. 자, 2번이세요. 만 하시겠어요? 1번, 1번, 2번이요. 자, 저요? 자, 양구형한테 5천 갑니다. 아, 왜 그러냐면 사장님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이 형한테 내가 뒤지게 두드려 맞아요. 이 형 정년 아니라서 무서워서 줘요. 그러니까 우리 그런 말 있죠. 똥이 뭐해서 피해. <laughs> 그런 말 있죠. <laughs> 야, 사이즈 좋다. 그죠? 나 양구형이 손 들으면 난, 저 형 그냥. 아, 그래도 이제가 낫지, 양구보다? 어우, 되게 밝다. 4다트 정도 될까? 50와트 더 100와트 넘을 것 같은데? 80와트? 엄청 밝다. 100% 방수. 방수 되죠, 이거? 자, 갑니다. 이렇게 해서. 그렇게 될 거예요. LED. 자, 일단은 출발 2만 출발해 볼게요. 2만. 자, 2만. 하세요. 여러분 이거 2만 안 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출발 2만. 자, 2만, 3만. 자, 3만. 아, 2만은 일단은, 자, 2만 5천. 자, 2만 5천, 3만. 아, 보세요. 얼마나 밝고, 이거. 여러분들은 눈부실까봐 내가 일부러 일로 해드리는 거예요.
네. 자, 2만 5천 3만. 자, 3만 얼마씩 3만 원씩. 자, 두 개 5만, 5만 5천 하셔, 그러면. 5천 원만 더. 아, 하나에 3만 원씩 나가야 된다. 이거 두 개. 자, 5만 5천. 그러면 하나 또 남잖아. 그렇지. 아, 이거는 또 더 센 거야? 저거 잘못 산 거야? 이거 잘못 사셨대? 아, 센 거 돈 더 주면 줘요. 우리는 뭐니 뭐니 해도 머니야. 그러네. 자, 눈 조심하세요. 제가 이쪽으로 뺄게요. 어? 어우, 진짜 훨씬 맑다. 그거는 진짜 잘못 샀네. 자, 누가 3만 하실 분? 자, 3만. 자, 2만 5천 인정 3만. 자, 3만. 맞아, 드리자. 그냥 같이 하시라고. 자, 2만 5천 드리고요. 또 잘못 산 거야? 아유, 어쩔까 또 잘못 샀네. 그러니까, 아유. 아, 진짜 잘못 샀다. 이거, 우리 요걸 3개 달아주고 50만 원 같아요. 창고. 어디? 3개? 하세요. 이럴 때 사세요. 어우, 자, 엄청 밝으네요. 자, 3개 일갈로 경매 5만 출발. 자, 3개 일갈 5만 출발. 자, 5만 7만 갑니다. 7만. 어차피 3개 경매로 가는 거니까. 자, 이거 제가 거짓말 아니고요. 창고에 이런 걸 달아줘요. 그러고 달아주고 3개 달고 50만 원 받아. 이게. 자, 5만, 예? 이게 더 밝지. 지금 산 거보다. 예. 자, 5만, 7만. 커피요. 자, 5만, 7만. 자, 7만. 자, 그러면은 요거 이렇게 할게요. 3개가 많으면 하나에 3만 원씩.
아니야, 5만 찍었는데 뭘 10만 원 더 나?
아니지. 이것뿐이 안 나오니까 주질 않잖아요. 저기에서 지금 3개 7만 5천 나갔는데 이거 3개 5만 주겠어요? 안 주지. 그러니까 하는 소리지. 자, 필요하신 분 한 개에 3만 원씩. 자, 한 개에 3만 원씩. 자, 그러잖아, 사장님. 이거 3개 5만 줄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그렇죠. 자, 필요하신 분 한 개에 3만 원씩 드릴게요. 자, 요거는 다음 장에. 저 양반 알잖아요, 회장님. 이것도 100% 방수.
자, 그거는 36짜리 정도는 안 될 것 같은데 몇 짜리? 36? 아, 36 되겠다. 그죠? 36 정도 될 것 같다. 36이 조금 안 될 것도 같은데. 3 될 것 같죠? 자, 원단도 아주 깔끔하고, 자, 폴대도 깔끔하네요. 이 정도면. 자, 캐노피에 천막. 자, 36 정도 볼게요. 자, 출발 5만 출발. 자, 출발 5만 7만. 자, 7만. 자, 일단 호가 만 단위로 바꿀게요. 자, 저거는 저도 한번 참석할게요. 자, 5만 6만. 자, 6만 7만. 자, 7만. 자, 7만. 자, 얼마까지 나와야 돼요? 8만. 자, 그러면 제가 이 선에서 7만 들어갈게요. 자, 7만, 8만. 자, 8만. 자, 7만 5천 인정 8만. 자, 8만. 자, 어디 가실래요? 5천 단위로 해서 드리세요. 자, 7만 5천 더 갖다 놓으시고요. 조금 더 밑에 들었어야 돼요. 이게 이분 내가 봐서 다 없지 안 온다 그런다 이제. 자, 이거는 여러분 또또 치는 거예요. 또또. 여러분 옷에 청바지 같은데 쳐 있는 걸 또또라 그래요 이거. 자, 또또기 한 번도 안 썼네. Made in Korea 거네 그래도. 자, 요거는 여기다가 알을 집어넣으면 되는데 알은 어디 가면 되냐? 동아시장 가면 돼요. 청계천. 자, 출발만 출발해 볼게요. 만. 자, 또또기 출발만. 자, 만. 예, 거의 없어요 이거. 어우, 자, 스파나. 자, 스파나 이렇게 많습니다. 자, 출발만. 자, 만, 2만. 자, 2만. 자, 15,000. 자, 15,000. 자, 15,000. 자, 15,000. 만에 되세요? 만에 돼, 이거 스파나? 안 돼? 그러니까 통만 해도 그렇고. 자, 누가 15,000 해보세요. 15,000. 자, 15,000, 2만. 자, 2만, 15,000 낙찰. 어떤 사장님 15,000. 자, 작기 하나 갈게요. 작기.
자, 작게 잘 되고요. 요 정도면 아마 보통 한 2톤 정도 되겠죠? 3톤 정도 써있네, 여기. 자, 만 2만 갑니다. 2만. 자, 2만, 15,000. 자, 15,000. 자, 작게. 나는 꼭 이게 올라오면 우리 거기 돼지가 이렇게 보면 꼭 밑에서 이렇게 빠져나오더라고. 아, 꼭 그거 같아, 꼭 보면. 근데 더 커져 말 것 같아. 자, 15,000. 자, 15,000. 자, 이거 어떻게 사장님 만에 되시겠어요? 쌍문 사장님.
10,000원 나왔다고.
작게 만에 되시겠어요?
내려가는데 낼 필요가 없겠네.
같이 한번 해보라고? 자, 일단은 출발 가볍게 가볼게요. 자, 두 개 15,000. 자, 15,000, 2만. 자, 2만. 자, 2만. 자, 어떻게 하실래요? 뺄래요? 줄래요? 어차피 뭐 2만 하면 나오지도 않을 것 같고. 자, 양구형한테 갑니다. 자, 15,000 두 개. 어휴, 엄청나다. 이거 뭐야? 나도 이거 처음 보는데? 하다가 이런 거 있고요. 자, 홍이도 있고 별거 다 있어요. 자, 빠루망치도 있고. 자, 파이프 렌치도 있고요. 자, 출발 만 출발해 볼게요. 만. 자, 만 2만 갑니다. 2만. 자, 2만 15,000. 자, 15,000 2만. 자, 2만. 자, 2만. 자, 2만 15,000 되시겠어요? 자, 15,000 낙찰. 망치거리도 있네. 자, 갑니다. 탁장형 그라인더. 자, 요것도 0.5마력 정도. 요거 뭐 쓰시다가 베어링 조금 가시면 될 것 같아, 이거는. 자, 출발 2만 출발해 볼게요. 2만. 자, 2만. 자, 2만. 아니, 이게 안 나와? 자, 2만, 3만. 자, 3만. 요거는 베어링 때문에 그래요. 3만, 4만. 자, 4만. 자, 3만 5천. 자, 3만 5천. 자, 이거 3만 되시겠어요? 자, 3만 낙찰. 조심하세요, 이거. 좀 이따 세분 갖고 와세요. 좀 이따 갖고 와세요. 좀 이따 그래. 네, 좀 이따 갖고 와세요. 네, 됐어요. 이제 가셔도. 자, 이거는 돌 다이아몬드 껴있네. 다이아몬드 날만 해도 요거 한 4만원 갈 것 같은데요. 자, 계약법 깔끔.
완벽합니다. 자, 출발 2만 출발. 자, 2만 3만. 다이아몬드 날까지만 해도 요거 한 4만원 넘어요 이거. 자, 2만 3만. 자, 3만 2만원. 자, 3만 4만. 자, 3만 두 분 4만. 자, 4만 5만. 자, 4만 두 분 5만. 자, 5만 6만. 자, 5만 5천. 자, 5만 5천. 5만 5천. 안 계시면 5만 낙찰. 야, 아까 사신 거 잘못 샀네. 다이도 완벽한 거 나왔네. 자, 요것도 0.5마력. 베어링도 죽여. 자, 출발 3만. 자, 3만 4만. 원래 베어링이 좋으면 이렇게 소음이 없어요. 근데 아까 거 베어링이 조금 그래서 그렇죠. 자, 3만 4만. 자, 4만 3만 5천. 3만 5천. 이런 없다. 3만에 안 되지, 이거는. 자, 3만 5천. 자, 3만 5천. 자, 3만 내 앞으로. 아, 저쪽에. 무리하세요? 예. 자, 요거 2만원만 꺼내주세요. 만원짜리 모자라요? 자, 요거는 갖고 AC에서 DC로. 자, 1V에서 30V까지 나오고요. 암페어수는 5A까지. 자, 요런 건 공구 수리하시는 분 전자제품. 자, 작동 이상 없어요. 자, 출발만 출발해 볼게요, 만. 자, 만. 자, 만. 자, 고양 앞으로. 안 되죠. 출발이 만이고. 자, 다트 한 150mm 되죠, 이거? 자, 다트 갈게요, 다트. 한 150mm, 200mm 될까요? 자, 다트 한 점 출발 2만 출발. 자, 2만. 자, 2만. 자, 2만. 자, 다트도 고향 앞으로. 야, 저게 공구 박스 진짜 작업당이 좋은 거 나왔다, 저거. 어? 뭐, 물건 못하면 뭐 다음에 내지 뭐. 다음에 내죠. 자, 웬만하면 갤러리 분들 나가서 쉬다가 하셔요. 야, 대팔 건데 안 되는데요? 요거 아마 스위치 예, 이거 스위치 맞추는 거 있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일단은 가갖고 요걸로 둘러볼게요. 일단. 후출로 5,000원을 빼줘? 후출로 빼줘 되겠다. 자, 요거는 7인치에 자, 스킬 하나 갈게요. 원형톱. 야, 우리나라 일기예보가 이렇게 잘 맞아? 자, 완벽합니다. 자, 아마추어 깔끔하고요. 자, 대한 거고요. 원형톱 출발 2만 출발. 자, 2만. 자, 2만. 자, 2만. 안 나오면 고양하고요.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2만 원이?
네?
2만 5천 원.
2만원 출발이요. 자, 갑니다. 요거 찌. 자, 누가 5천 하실 분. 네, 양구역. 양구역 이제 낚시도 가려고. 이렇게.
참나
아, 시원하게 온다 진짜 비. 자, 요거는 30m짜리인데 한 10m 정도가 잘려 나갔네요. 자, 요거 출발만 출발해 볼게요. 만. 자, 닐 작업선. 자, 출발만. 자, 만. 자, 만, 2만.